안녕하세요. 여기는 김천 구성면 금평리 자두밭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대석나무 몇 그루 있는 거 지금 마지막 딸 겁니다. 이쁘죠? 새가 뜯었습니다. 이렇게 버려야겠죠? 과감하게. 너무 탐스럽게 잘 익었습니다. 위에 거 따게요. 너무 예쁩니다. 다 땄습니다. 너무 먹고 싶어요. <laughs> 먹는 바로 먹어보겠습니다. 음! 너무 맛있어요. 제법 큽니다. 너무 달아요.
자, 자.
음. 말은 안 해요. 크,
네, 예쁘지요? <laughs> 너무 잘 익었고 맛있겠습니다. 와, 이거는 정말 큽니다. 이거 진짜 크네요.
대석, 대석자두로서는 엄청 큰 거예요.
네, 대석자두로서는 제가 이 정도로 크면 진짜 큰 거네요. 대석자두 원래 좀 작은데 대부분 크기가 대석자두가 요만합니다. 근데 지금 이만하니까 엄청 차이 나죠? 많이 차이가 나네요. 진짜 크네요, 여기 거는. 또 있나요? 다 딴 것 같아요. 다 딴 것 같아요. 너무 탐스럽게 열려있네요.
무슨 말을 좀 하세요.
네, 대석입니다.
아까 거보다는 조금 작네요.
조금 작아요. 아까는 정말 컸었는데 여기 거는 좀 작아요. 안에 있습니다. 숨어 있어요. 안쪽에 숨어 있네요. 자, 앉아야 되겠습니다. 무릎을 꿇고 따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내려놓고 딸게요. 가지가 잘, 대석은 가지가 이렇게 잘 떨어져요. 약해요. 가지가 가늘어서 잘 떨어지네요. 이런 정도 상품 값어치가 좀 많이 떨어지죠. 이건 너무 덜 익었어요. 된 것 같아요. 올라가겠습니다. 올라가서 이제 딸 겁니다. 여기 많네요. 이렇게 너무 잘 익었습니다. 지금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원래 약간 푸른기가 있을 때 따는데 좀 늦었어요. 원래 이렇게 땁니다. 요 정도로 땁니다. 요렇게 따야 되는데 너무 빨갛게 익으면 물러져요. 나무가지, 아이고, 이런 거는 따기가 힘들어요. 안에, 안에 또 있네요. 다 딴 것 같습니다. 가요.
지금 차는 무선으로 밖에서 조정하고 있습니다. 위험성이 없고 무선으로 밖에서 하기 때문에 참 안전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참 편해요. 올라가도 되고 내려서 운전해도 됩니다. 자, 창고에 들어왔습니다. 이제 포장하고 나갑니다. 안녕. 오늘 수확한 자두입니다. 대석입니다. 이는 제법 크네요.
여섯 바구니입니다. 이 자두는 먹는 게 아니고요. 먹어도 돼요. 근데 안 먹고 여기 효소 담-, 담아서 자두밭에 다시 뿌릴 겁니다. 고생하는 자두. 자, 여기다가 이렇게 효소를 내서 물을 내서 닫고 나중에 물만 건져서 밭에 뿌릴 겁니다. 자, 지금은 자두 선별기로 지금 자두를 작은 거, 큰 거 무게에 따라서 선별하는 작업입니다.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. 자, 하나씩 차례대로 이렇게 나와서 여기서 무게를 측정하여 여기서 나오고 있죠. 선별기가 참 고마워요. 이게 없으면 하나하나씩 선별기를 해야 되니까 너무 힘들어요. 이걸로 하면 아주 쉽습니다. 왕, 특, 상, 보통 이렇게 해서 선별을 한답니다. 특이고요. 상입니다. 상. 경접이 제일 큽니다. 대석 왕 포장 중입니다.
대석자두 포장했습니다. 이거는 상입니다. 한 가수에 한 개에 칠십 그램 이상 나갑니다. 이거는 턱입니다. 턱은 한 개당 팔십 그램 이상 나갑니다. 이렇게 포장을 합니다. 이는 왕입니다. 제일 큰, 크죠? 구십 그램 한 개에 구십 그램 이상 나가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분류를 하나, 둘, 세 개 했습니다. 그 옆에 빨간 거는요, 판매를 할 수가 없어요. 너무 익었습니다. 이거는 지인들과 같이 맛있게 나눠 먹을 겁니다. 자, 이렇게 분류를 했습니다. 이쁘죠?